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365TV입니다. 오늘은 방문요양센터 그 지정심사 서류 중에서 세입세출 예산서가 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예산서 작성이 너무 어렵다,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는 곳에서의 그 예산서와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의 예산서가 같지가 않아요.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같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미 센터를 운영하는 곳에서는 수급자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수급자가 뭐 몇 등급 몇 명 이렇게 이미 확보되어 있는 수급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에서 약간의 변동이 예상이 되는 정도만 수정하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입소자 부담금 수입, 요양급여 수입 했을 때 예를 들어서 180분에서 210분 이용하시는 분이 보면 이제 이게 좀 약간 옛날 예산서이긴 합니다만 46,290원이다 치면 20명이 계신 거죠. 이렇게 이제 대략 한 180분이니까 3시간이죠. 3시간 이상 이용하시는 분들이 20명 정도 되시고, 그리고 한 달에 한 19일 정도 이용한다. 이런 분들이 계신다. 그리고 특별한 뭐 변동이 없는 이상 쭉 가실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12월, 그러니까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잡아놓는 거예요. 여기 이제 85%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100%인 경우는 이분들은 좀 특이하긴 합니다만은 기초생활 수급자 이렇게 많을 것 같지 않은데, 아무튼 이분들의 이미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경우에는 회계연도 기준으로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를 예산으로 잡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곱하기 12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미 확보되어 있는 수급자분들이 계시잖아요. 거기에 이제 조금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그 차이만 조금 바꿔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지금 5월 달이니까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5월 달은 이미 이제 지정심사가 끝났을 것 같고, 6월 달에 지정심사를 받는다고 치면 사업을 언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 7월 달부터 시작됩니다. 7월 달부터.
그러니까 예산서를 작성하려면 여기 있는 것처럼 12월로 계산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맞아요. 맞을 수가 없죠. 사업을 7월달부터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12개월로 예산을 잡습니까? 그러면 이 예산서는 엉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을 감안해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서 많은 분들한테 제공해 드렸죠. 그러니까 7월달부터 사업을 시작한다. 그러면 7, 8, 9, 10, 11, 12 이렇게 나눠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경우는 그런 구분이 없죠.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여기는 이제 1월달부터 12월달까지 쭉 가는 것이고, 그리고 수급자들이 이미 확보되어 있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런데 이 경우에는 이제 7월달부터 사업을 시작한다. 그럴 때 7월달에 이제 운이 좋게 3명의 수급자가 생겼어요. 첫 달부터 20명이 될 수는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려들 하십니다. 첫 달부터 20명으로 해라. 또는 30명으로 해라. 또는 이제 요양보호사가 15명이니까 15명만 해라. 이렇게 고집스럽게 이야기하는 공무원들이 있다는 거예요. 모르니까, 본인도 모르면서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도대체 7월달에 사업을 시작하는데 어떻게 첫 달부터 15명이 확보가 됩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차 이렇게 늘어나야 되잖아요. 이게 정상이잖아요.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첫 달에 3명이 들어오리라는 보장도 없고 다음 달에 6명이 생길이라는 보장도 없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첫 달부터 왕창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점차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로 예산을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솔직히 6개월 동안에 7월달부터 12월까지 6개월 동안에 20명의 수급자가 확보만 된다면 이것도 엄청난 거죠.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목표를 갖고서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첫 달부터 20명이 아니라 점차 이렇게 늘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내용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이제 의문스러운 게 있어요. 뭐냐면 저는 이제 수급자 한 명당 센터에 들어오는 수입, 다시 말해서 매출이겠죠. 매출을 119만 6,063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무관들이 이 액수가 어디서 나왔냐 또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설명해 놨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표로 설명을 해놨어요. 그걸 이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엑셀 파일 왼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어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문요양은 1등급과 2등급은 거의 없어요. 그냥 생략. 그러니까 3, 4, 5등급 중에 오실 것이다 라고 본 것이죠. 3등급은 월 한도액이 이만큼, 4등급은 이만큼, 5등급은 이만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 몇 등급의 어르신이 우리 센터에 수급자로 오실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3등급을 많이 잡을 수도 없고 4등급을 많이 잡을 수도 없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균을 냈습니다. 평균을 낸 것이 바로 이만큼이죠. 131만 8,940원. 그러니까 일반 방문 요양을 한다고 했을 때 수급자 한 명당 센터 수입은 한 명당 센터 한 달 수입은 131만 8,940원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될 것이 있다고 그랬죠. 그게 뭐냐? 우리 센터에 오신 그 수급자분이 일반 방문 요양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가족 요양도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60분짜리, 90분짜리. 60분짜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센터 입장에서는 수입이 많지 않습니다. 고작 요거밖에 안 돼요. 48만 2,400원 밖에 안 돼요. 한 달 동안에. 근데 90분은 그나마 조금 되죠. 97만 5,300원이 센터 수입이 됩니다. 자, 60분, 90분. 그러니까 가족요양을 이렇게 각각 다르게 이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센터에 이제 오시는 어르신이 일반 방문 요양을 이용하실지 가족요양 60분일지 90분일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도 다 고려해서 평균치를 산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나온 값이 이겁니다. 이거. 119만 6,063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몇 번씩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로만 설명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쪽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월달 걸로 넘어가야 되니까 좀 내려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7월달부터 사업을 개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다시 7월달 왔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산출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계산이 이제 쉽단 말이에요. 7월달에 수급자가 한 3명이 생길 것 같다. 그러면 3명에다가 각각 119만 6,063원의 수입이 생길 것이므로 3명 곱하기 이 금액을 곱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공단에서 드는 돈이니까 85%만 잡고, 그러면 7월달은 약 수입이 이제 공단에서 들어온 돈은 304만 9,959원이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본인 부담금은 얼마 들어오냐? 본인 부담금은 15%니까 53만 8,228원. 그러니까 이 금액과 이 금액이 합쳐져야 온전한 수입이 되겠죠. 온전한 매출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저는 나름대로 엄청 쉽게 산출했다고 생각이 들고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이러한 예산서를 공무원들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뜻 이해가 될 것 같으면서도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머리 좋은 공무원들이 왜 이게 이해가 안 되는지 도무지 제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각각 등급별로 그렇게 다 그냥 표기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등급별로. 그러니까 저도 한번 해봤어요. 도대체 그 담당 공무원이 하도 우기니까 제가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모습 일단은 기억해 두시고요. 제 작업을 또 해봤어요. 그랬더니 자, 이제 1등급 월 한도액이 있죠. 2등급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월 한도액을 다 책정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월 한도액을 다 쓰시는 어르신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월 한도액이 한 90% 정도만 수입으로 잡겠다고 하고서 계산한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게 이제 7월달치 보십시오. 등급비를 다 표기를 하려고 한다면 보십시오. 1등급 7월달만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이걸 다 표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3명이 나오는데, 자, 3명이 어떻게 나오느냐? 1등급은 없고 2등급 어르신 중에 가족 요양 90분짜리가 한 명 있는 거예요. 한 명. 그리고 3등급 어르신 중에 일반 방문요양 하시는 분이 한 명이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4등급도 일반 방문요양 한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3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입을 산출해야 되겠죠. 가족요양 90분은요, 97만 5,300원이 수입이 됩니다. 이 금액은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 나와 있죠. 예, 90분. 90분은 1시간 반짜리잖아요. 이제 30일 동안 산정이 되기 때문에 97만 5,300원 맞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일반 방문요양 131만 220원은 어디서 나왔냐? 바로 여기서 나왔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월 한도액의 90%를 제가 산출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계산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계산은 됩니다. 계산은 돼요. 그런데 보십시오. 7월달 한 달 것만 이렇게 복잡하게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야만이 산출됩니다. 그럼 8월달은 어떻게 해야 되냐? 8월달. 8월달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등급을 표시를 한다면. 자, 8월달은 조금 늘어가고 6명이 됐어요. 6명이 어떻게 됐냐? 8월달은 1등급도 한 명이 생겼습니다. 가족요양 90분짜리가 한 명 계시고, 2등급은 가족요양 60분 하시는 분이 한 분, 가족요양 90분 하는 분이 한 분, 또 3등급은 일반 방문요양 한 분, 4등급도 일반 방문요양 한 명, 5등급도 일반 방문요양 한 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모두 계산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산은 됩니다. 물론 이게 더 정확할 수는 있어요. 정확하기는 이게 더 정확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가 보더라도 너무 표가 많아지고 보기가 불편하잖아요. 예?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예산 짜는 사람도 너무 힘들어요. 예? 이렇게 등급을 다 나눠가지고 하려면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반 방문요양도 있지만 가족요양 분명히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것을 다 녹여서 이렇게 이제 한 표로 보여주려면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제가 작업했던 이 방식이 어떤 게 더 보기 편합니까? 저는 암만 생각해도 이 방식이 편한 것 같거든요. 누가 보더라도 쉽잖아요. 그냥 119만 6천 64원 3원이 어떻게 나온지만 설명해주면 끝나잖아요. 그리고 이 내역이 아무런 근거 없이 나온 게 아니라 아주 신중하고 정확하게 계산해서 나온 금액이라는 거예요. 평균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센터마다요. 센터마다 그 등급이 이제 3등급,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3등급인 어르신이 이제 우리 센터에 얼마씩을 벌어다 줄 것이냐. 그래서 센터마다 다 달라요. 왜 그럴까요? 그 3등급 어르신이 한 달 동안에 이용하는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떤 분들은 하루에 2시간씩만 이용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3시간, 어떤 분들은 3시간 반 이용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일주일에 3일만 이용할 수도 있고, 5일 이용할 수도 있고, 6일 이용할 수도 있고, 다 다릅니다. 똑같은 3등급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 그 3등급인 어르신 한 분이 우리 센터에 한 달 동안 얼마만큼의 수입을 가져다 줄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평균치 갖고 이야기합니다. 평균치. 그냥 대략 한 110만 원, 그냥 120만 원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센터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림잡아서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기들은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어림잡아서 대충 그냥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저처럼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산출한 것이 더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공무원들이, 그 머리 좋은 공무원들이 이걸 이해 못한다는 말이 됩니까? 이게 깔끔하니 보기도 좋고 이해도 쉽지 않습니까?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되면요, 좋은 점이 뭐냐? 바로 인건비 계산도 쉬워진다는 거예요. 자, 인건비 요양보호사 보십시오. 요양보호사 이렇게 7, 8, 9, 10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수급자 수에 따라서 예? 다 계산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많은 칸이 필요 없잖아요. 이렇게 12,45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리고 곱하면 되잖아요. 이게 좋잖아요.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그 주무관이 이렇게 등급 표기를 하라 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인건비 계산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얼마나 복잡한지 봐보세요. 제가 또 해봤어요, 이거를. 예. 예. 잠시만요. 자, 한번 해봤어요. 요양보호사도요, 보십시오. 7, 8, 9, 10, 11, 12 이렇게 구분해놨는데 7월달도요, 이 요양보호사분이 그 수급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일반 방문 요양을 하는 분일 수도 있고 가족 요양을 하는 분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또 가족 요양은 60분짜리가 있고 90분짜리가 있어요. 그거는 다 구분해야죠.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이제 이것도 이제 가상으로 한 겁니다. 7월달은 일반 방문 요양 하시는 분이 2명이다. 예? 그러면 시급이 12,400원. 그리고 이분한테 하루에 3시간씩, 한 달에 22일. 그러면 이건 이제 계산이 나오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나름대로 어렵지 않았어요. 문제는 뭐냐? 가족 요양이에요. 가족 요양. 가족 요양은 시급이 세요. 이건 이제 최고 시급으로 계산했습니다만은, 자, 가족 요양 하시는 분이 한 명이고 시급이 25,000원이에요. 예? 근데 그분은 90분짜리는 한 달에 30일까지 인정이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다 이제 곱하면 이제 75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센터에 90분짜리 가족 요양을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우리 센터 수입이 75만 원이 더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8월달도 봤어요. 그랬더니 일반 방문요양은 3명. 그렇게 해서 우리 센터에 240, 아니 우리 센터가 아니라 요양보호사에게 월급이 이만큼 나가고, 가족요양 60분은 요양보호사에게 이만큼 나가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작업한 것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자, 이거는 지금 깔끔하잖아요. 어렵지 않잖아요. 한눈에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칸도 많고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예산을 굳이 짜야 되겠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공무원 분들이 이쪽 사업을 잘 모르다 보니까 생기는 오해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되겠습니까? 너무 복잡하잖아요. 왜 등급을 표기를 해야 됩니까? 굳이 해야 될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처럼 제가 이제 해놓은 것처럼 이처럼 수급자가 3등급일지 4등급일지 5등급일지 알 수가 없어요. 또 가족요양일지 60분짜리인지 90분짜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우의 수를 다 포함시킨 평균값을 내는 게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이다. 그렇게 해서 산출을 하면 이 정도의 금액이 나옵니다. 물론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120만 원일 수도 있고요. 또는 경우에 따라서 115만 원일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산출을 해서 7월달에 3명, 8월달에 6명, 9월달에 9명 점차 늘어나는 구조로 이렇게 예산을 잡지 않으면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예산을 잡는 것을 너무 어색해하지 마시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주 과학적으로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예산서를 들고 갔을 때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뭐냐? 첫째, 일단은 신선하다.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상당히 깔끔하다. 이해하기 쉽다. 예? 그리고 고민한 흔적이 있다. 뭔가 이쪽 사업을 제대로 아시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갖고서 혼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물론 이제 그 담당 공무원이 너무 이해가 떨어지니까 자꾸 중간에서 훼방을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오히려 그 담당 그 주무관이 장애물인 경우가 있긴 합니다만, 뭐 복불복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방식으로 예산을 책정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산금에 대해서도 그렇고 또 뭡니까?
그 사회보험이라든가 퇴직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들 질문하셔서 다음 영상에 이런 것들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